독일 스포츠카의 대표 브랜드 포르쉐의 팔십이 세 회장 볼프강 포르쉐의 결혼 소식이 화제입니다. 신부는 그보다 이십 세 연하로 알려졌는데 나이 차이가 크긴 하지만 신부 역시 올해 육십이 세로 이른바 실버 커플의 결합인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결혼은 개방적인 유럽 사회에서도 이례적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이에 대해 포르쉐 측은 부부의 사생활을 존중해달라며 과도한 관심을 자제해달라 했는데요. 볼프강 포르쉐 회장의 결혼은 이번이 네 번째입니다. 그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전 부인과 이혼 절차에 들어갔는데 일부 언론은 전 부인이 치매 진단을 받아 함께 생활이 어려워진 점이 원인이 됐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. 볼프강 포르쉐는 포르쉐 창업자 페르디난트 포르쉐의 막내 손자로 어린 시절부터 경영 수업을 받아왔습니다. 그리고 여러 직업을 거친 뒤 포르쉐 회장이 되었고 폭스바겐과의 합병 후에는 경영 일선에서 물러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. 그의 네 번째 부인인 가브리엘라 라이닝겐은 지난 오월 포르투갈에서 사망한 이슬람계 지도자이자 막대한 부를 지닌 아가칸 사세의 전 부인이기도 합니다. 독일인인 그녀는 처음에는 귀족 가문인 라이닝겐 백작과 결혼했으나 이혼 이후 아가칸 사세와 재혼하여 이슬람으로 개종하며 메굼 아가칸으로 불렸습니다. 그러나 이천사 년 다시 이혼한 뒤 볼프강 포르쉐와 교제해 이번에 결혼에 이르게 된 것인데요. 이처럼 마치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극적인 이야기들이 여전히 유럽 상류층 사회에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새삼스럽기만 합니다.